마이산 탑사 등산로.
눈이 많이 왔구나.
마이산.
그래도 녹은 대로 봐, 여보. 얘가 북사면이라. 추워.
오른쪽이 암마이봉, 왼쪽이 숫마이봉. 북쪽 주차장에서 가위박물관까지 차로 와서 주차를 해두고 올라가는 게, 입장료가 없네.
입장료도 없나 봐? 여기가 올라가는 길인가 봐, 암마이봉.
그런가 봐.
오른쪽에. 북사면이라 눈이 안 녹아서.
야, 와, 암마이봉에 올라가는 길. 지금은 출입금지. 올라가는 길하고 내려가는 길하고 다르네.
어, 달라.
암마이봉이.
숫마이봉은 저만큼 올라가나 봐. 계단 딱 저만큼.
그치?
그지?
은수사 탑사까지 이제.
금강과 섬진강의 분수령이야.
맞아.
야, 한참 내려갔다 뭐.
정말 사람이 한 명도 안 계십니다. 와.
기이하다. 기이해.
전에 볼 때도 이런 느낌이 있었을까?
순마이봉은 90도야.
이 이치를 깨달아 남의 존경을 기뻐하지 말라. 오직 외로운 수행자의 길에 전념하라. 진리를 음료수로 삼는 사람은 맑은 마음으로 편안히 잠들 것이다. 지혜로운 사람은 항상 즐긴다. 성인들이 말씀한 그 진리를.
야, 대단하다. 여보, 저 안에도 있어, 나무도. 와, 협곡이야, 협곡.
와.
신기하다. 저 안에까지 다 있어.
와. 정말이다.
대단하지? 얘네가 지금 춥지 않은 곳에 저 꼭대기까지 다 있어. 안으로 계속 있어. 소나무도 아주 좋아, 여보.
하하하.
저 안에 소나무 봐. 물들어.
그러네. 춥지 않아.
빨간 소나무 보이죠? 적송. 와, 대단하다.
이 은수사가 되게 포근하게 안겨있다.
그리고 하게 만들어진 건지 느낌이 오잖아.
모든 것은 폭력을 두려워하고 평화로운 삶을 사랑한다.
얘 오른쪽은 완전히 페도라봉인데요?
<laughs>
페도라봉.
남을 죽이거나 괴롭히지 말라. 자기를 사랑할 줄 안다면 자신을 잘 지켜야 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애가 눈을 질끈.
당당하게 진리를 향해 나아간다.
사자가 질끈 감은 것 같기도 하고. 코끼리가
마이산 탐방 환경을 위해 불편하시더라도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고 공공시설물을 이용하실 때 화장실에서 손을 깨끗이 세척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탐방로.
불이 있어?
저 그 화엄굴까지 올라가는 계단인 거야, 저게.
어. 여기 이제 좀 앉았다 가자.
네. 암마이봉 등산.
위에 가서 불 있잖아.
섬진강의 시작. 여기는 금강의 시작. 이 마이산에부터 금강과 섬진강이 시작된다는 거구나.